영화 결혼 피로연으로 제삼십 회 부산국제영화제를 찾은 배우 윤여정이 성소수자 권리와 관련해 동성애자든 아니든 사람은 누구나 동등하다는 게 제 신념이라고 말했다. 앞서 윤여정은 지난 사월 결혼 피로연 관련 외신 인터뷰에서 아들이 미국에서 동성혼을 올렸다는 사실을 공개한 바 있다. 십구 일 부산 해운대구 영화의 전당 비프일에서는 영화제 월드시네마 섹션 초청작인 영화 결혼 피로연의 기자간담회가 진행됐다. 이 자리에는 앤드루 안 감독과 주연 배우 윤여정, 한기찬이 참석했다. 결혼 피로연은 천구백구십삼 년 베를린 영화제 황금곰상을 수상한 이안 감독의 동명작품을 리메이크한 작품이다. 영화는 동성애자인 민 한기찬 분, 이 영주권을 얻기 위해 레즈비언 친구 안젤라 켈리마리 트램분와 위장 결혼을 계획하며 벌어지는 소동을 그린다. 윤여정은 민이 할머니인 자영을 연기했다. 이날 윤여정은 한국은 굉장히 보수적인 나라라며 칠십구 년을 살았기 때문에 잘 안다고 말했다. 그는 이성애자든 동성애자든 동등하다라며 동성애자나 이성애자, 흑인이나 황인처럼 사람을 카테고리로 나누고 꼬리표를 붙이는 건 옳지 않다. 우리는 결국 모두 인간이니까라고 했다. 그러면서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한국이 미국처럼 좀 더 앞으로 나아가기를 바란다고 했다.